여기는 대구시 달성군 강원읍에 위치한 사단법인 소중한 인연 행복한 동행 무료급식단체 봉사 현장입니다. 불우한 이웃과 소외된 계층, 독거노인분들을 위한 지금 무료 김장 나눔 봉사가 시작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 오신 분들은 자원봉사자들이고요. 저는 이 단체의 예술단 각설이를 맡고 있는 각설이 한세월이, 본명은 김연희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한국의 김장 담는 모습과 함께 봉사하시는 분들의 여러 면면을 보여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저 따라오세요. 자, 요거 여기는 김장 양념. 양념은 젓갈부터 시작해서 고춧가루, 육수 여러 수십 가지가 들어가서 이렇게 넣어서 배추 절임 배추를, 저거는 절임 배추가 자원봉사자들이 지금 김장을 섞어 넣고 있는 중입니다. 1톤 배추 3톤을 지금 담고 있어요. 여러분들 드셔보시고 맛있겠죠? 이 김치로 한국에서는 여름을, 겨울을 반찬으로 쓰고 있습니다. 자, 따라오세요. 이렇게 자원봉사자분들이세요. 아무 그거 없이 무료 봉사를 이렇게 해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노인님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여러분들 깜빡에서 이 유튜브 영상 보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이거 한번 와주세요. 여기 한번 와주세요. 아, 드시고, 드시고. 드세요, 드세요. 다 드시고.
아니야.
아, 굴 좋아하는 거 아니야?